Recommend 추천하다, 추천하다. 명사 형태는 뭐죠? Recommendation, recommendation이 되겠죠. 예, 추천이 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Examination 하면 검사. 2번 examination. 그죠? 예, 검사라는 뜻, 조사, 검사. 네 번째는 remains, 아, 세 번째가 되겠네요. 3번 remain이 어디에 남다라는 뜻, 뭐뭐인 채로 남다라는 뜻이거든요. 동사 뜻으로. 예, 그래서 얘 remains를 써서 유물, 유적, 잔해 이런 뜻이 됩니다. 남아있는 거, 어떤 뭐 도시가 망하고 남아있는 흔적들, 이걸 remains라고 표현을 하죠. Ancestor 하면 조상이 되겠고요. 네 번째 abundant라고 발음이 돼요. Abundant가 돼요. 예, abundant, 풍부한이라는 뜻이 돼요. 됐어요? 5번에 obtainable이 돼서 obtain이 획득하다라는 뜻이거든요. Obtain 얘가 획득하다는 동사고요. Nable이 돼서 obtainable, 예, 획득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이런 뜻이 되겠고요. 6번에 excessive가 돼서 과도한, 초과하는 이런 뜻이 됩니다. 넘어가는, 초과한 단어 뜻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갈게요. Permanent 7번에 permanent가 됩니다. Permanent 영구한, 영원한, eternal이란 단어도 똑같은 단어입니다. 됐고요. 8번에 domesticate가 돼서 사육하다, domesticate가 돼서 domesticate 사육하다, 어디에 가두어두고 예, 동물 기르는 거예요. Cultivate 하면 경작하다라는 뜻 되고요. 가꾸다, 경작하다 할 때도 있죠. Cultivate가 돼서 식물 따위를 경작하다, 가꾸다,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고요. Epidemic 10번 전염병의 전염성의 라는 뜻이 됩니다. Epidemic 네, 전염성의라는 단어 뜻 보시면 되겠고요. 모르는 단어 없고요. 네, immediate 하면 즉각적이라는 단어 뜻 되고요. 넘어갑니다. Density 하면 밀도가 되겠죠. 11번. 네. 뭐 어려운 단어는 없는데 쭉쭉쭉 이 정도 급으로 넘어갑니다. 12번에 civilization이라고 발음되고요. Civilization. 아, 발음 좀 살살 해야지. 세게 하면 좀 약간 이상하다. 문명이 되겠죠. Civilization 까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정확하게 2분 컷으로 네, stop 버튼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 2분 안에 싹 다 외웁니다. 자, 지울게요. 이 문제는 문법 문제이기 때문에 문법에서 어법상 틀린 거 고르지만 여러분들 선생님 수업 들을 때는 계속 키워드 두 개로 연결해 가면서 선생님이랑 수업을 들어서 문법 문제여도 전체 문장의 로직 구조를 반드시 깨우쳐야 되고요. 그 깨우친 걸 통해서 여러분의 논리력도 향상이 돼야 되는 거죠. 자, 어법상 틀린 부분을 stop 버튼 누르고 정리해 주시고 첫 번째 문장 guessing까지 한 이후에 선생님 수업을 듣도록 합니다. 자, 직독직해가 중요합니다. Hunter-gatherer, 수렵 채집인들의 라이프스타일은 그리고 그것은 묘사가 될 수 있는데 자연적인 거로 인간한테는 자연적인 것으로 묘사가 될 수 있는 수렵 채집인의 라이프스타일은 나타난다. 가졌었었다는 것으로 나타난다. 많은 것을 추천할 만한 그것을이라고 표현 보시면 되겠죠. Hunter 사냥하고 주워 이 삶이 뭔 삶이야? Natural 인간한테는 자연스러운 거고 야 이거 되게 recommend 할 만해, 추천할 만한데 여기서부터 hunter gatherer 삶은 긍정적인 삶이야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조사는 뭐에? 인간 유적지의 조사는 어디로부터? 초기 수렵 채집인 사회로부터 제한했다. 어떤 것을? 우리의 조상이 즐겼다. 풍부한 음식을 획득할 수 있는 뭐 없이 과도한 노력 없이도 획득하고 획득할 수 있어. 그리고 풍부한 음식을 즐겼고, 그리고 고통 받았는데 very few disease가 돼서 few disease, 거의 질병이 없는데 very, 정말로 질병의 고통을 안 받았다는 뜻이야. 그럼 hunter gatherer 삶을 추천할 만한 말이 왜 그래? 그랬더니 음식도 많았대. 그리고 노력하는 것도 없이 그냥 얻을 수 있었대. 그리고 질병도 없네. 어, 뭐 완전 좋은 삶이네요. 추천할 만한 삶이네요. 추천하는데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명확하지 않을 거야. 왜 그렇게 많은 인간이 정착했는지. 어디에? 영구한 마을에, 영원토록 마을에 정착한 거야. 그리고 개발시켰는데 농업을. 는 명확하지가 않는 거지. 왜 hunter-gatherer는 뭐냐면 일정한 주거지가 없어요. 네, 돌아다니면서 사냥하고 거기서 자고 또 이쪽 넘어가서 사냥하고 자고 또 저쪽 넘어가서 사냥하고 자고. 그럼 얘는 굳이 정착할 필요가 없는 거죠. 곡물을 키우는 것과 사육하는 것이, 동물을 사육하는 것을 할 필요가 없었죠. 네, 토지를 경작한다는 것은 힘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였어요. 네, 농사 짓기 위한 마을이었는데요. 이 마을에서는 전염병이 처음으로 took root, 뿌리를 가졌던, 즉 전염병이 처음 발생한 곳은 다름 아닌 farming village, 농사를 짓는 마을이었대요. 안 좋은 단어 뜻이지. 굳이 이렇게 hunter-gatherer 삶이면 좋은데 굳이 어디 가서 agriculture, 농업을 하고 굳이 어디 가서 정착을 해야 된다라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지. 그리고 여기서 또 뭐래? crop을 또 길러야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domesticating animals도, 동물들도 사육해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면 너무 힘들잖아. 자연적인 게 아니고 추천할 만한 게 아니지. 너무 힘들어지니까. 그럼 이 짓거리를 왜 하냐 이거지. 그것의 즉각적인 효과가 무엇이든지 간에 인간의 삶 위에, 즉 인간의 삶에 즉각적인 효과가 무엇이든지 간에 정착지와 농업의 발전은 의심할 바 없이 이끌었어. 높은 증가 쪽으로 이끌었는데 인구 밀도의 높은 증가가 이루어졌지. 정착했고 농업을 했으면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된다? population growth는 올라가겠지. 네, 상승될 수밖에 없는 거. 이건 자명한 사실이죠. 네. 그럼 별로 좋은 거 아니잖아요. 이 기간은 뭐 알려져 뭐로서? 네, 신석기 시대로 알려진 이 기간은 였어요. 중요한 터닝 포인트였네요. 인간 발전에. 이렇게 되니까 인간은 발전하게 됐네요. 옛날처럼 그냥 주변에 떨어진 거 먹고 그냥 사냥하고 살았으면 그냥 그렇게 살았을 텐데 그냥 그렇게 안 살고 굳이 곡물을 키우고 굳이 동물을 키우고 굳이 농업을 하면서 인구 밀도가 증가하고를 통해서 그러나 인간의 발전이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열었어요. 그 결과 방법을 어느 쪽으로? 증가 쪽의 방법을. 첫 번째 도시와 타운과 도시의 성장 쪽으로 이끌었대요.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끌었는데 정착된 civilization, 문명을 이끌게 됩니다라는 뜻에서 이렇게 했더니 결국은 civilization이 되는 거죠. 그럼 주제 문장은 뭐예요? 굳이 hunter gatherer의 힘든, 아, 뭐, 호의호식하는, 아무런 걱정 없이 사는 거를 인간은 깨고, 힘든 농업의 길을 선택함으로써 결국은 문명을 일으키게 되는 긍정적인 아주, 아주 대폭발을 일으켰다. 인간은 이렇게, 네, 편한 게 좋아요. 저는 귀찮아요. 망하는 거야, 그냥. 인간은 원래 그렇게 태어났어. 인간은 편해요. 전 편한 게 좋아요. 귀찮은 거 안 좋아요. 그럼 걔는 그냥 무조건 망하는 거야. 예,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제 문장 키워드 두 개 정리해 주시고요. 명심하세요. 편한 거 생각하면 무조건 망합니다. 귀찮은 거 무조건 망합니다. 아, 욕을 하세요, 쌤. 욕할 거예요. 그렇게 욕해도 돼, 이건 진짜. 너무 불변의 진리야, 내가 살아보니까. 자, 1번에 묘사될 수가 있죠. hunter 라이프 스타일은요. 네, 묘사가 되기 때문에 be동사 플러스 pp를 쓰면 수동태를 쓰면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와야 됩니다. as 다음에 명사가 나오면 얘는 뭐뭐로서라는 뜻밖에 없고요. Appears to have had. Appear은 지금 뭐뭐인 것처럼 나타나는데 가졌던 거는 옛날에 수렵 채집인이 가졌던 거기 때문에 과거 시제의 의미를 써야 되거든요. 그럴 때는 appear to have pp를 쓰게 됩니다. to 부정사 뒤에 have 플러스 pp를 쓰면 이 시제보다 이 시제가 먼저 일어난 사실을 알려줍니다.
3번 suggest that에서 아시다시피 제안을 해, 주장해, insist. That절이 나오면 주어가 나오고 should가 생략돼서 뒤에 동사의 원형이 나온다라고 말은 하는데 여기선 동사 원형이 아니죠. 그냥 즐겨 썼다라고 제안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즐겨야만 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는 않겠죠, 결코. 그리고 enjoy와 and 다음에 suffered로 병렬 구조 보시면 되겠고요. Few disease 하면 아예 없는 거야. Few 다음에 복수 명사를 쓰면 거의 없는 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는 왜 너무 많은 애들이 인간이 정착했는지 의문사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를 써서 간접 의문문을 나타내고요. It was in farming village가 되겠죠. 6번에 얘는 너무 많이 보죠. 이 다음에 비동사가 나오고 여기 명사가 나오거나 여기 전치사 플러스 명사인 부사구가 나오고 that절이 나오면 얘는 강조용법이 됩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 명사를 강조하고 싶을 때의 that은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 돼야 되고 부사구를 강조하고 싶다면 that절 뒤에는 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됩니다. 이 자리는 that절로 바꿔주시고요. Whatever 무엇이든지 간에 부사절이 됩니다. 부사구가 되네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래서 여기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보시면 됩니다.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8번 뭐뭐로서 알려진까지 봐야 되겠죠. 비동사가 없기 때문에 다로 해석 안 합니다. 9번 네, 주어하고 동사가 있기 때문에 오프닝 분사구문 썼고요. 뒤에 이렇게 목적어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and가 나왔기 때문에 opening and reading으로 병렬 구조입니다. 10번 opening and reading으로 ing로 병렬 구조. 여기까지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수고했습니다.